저는 오늘 파리로 가기 위해서 지금 6시 53분이거든요. 버스를 타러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포르투로 가는 버스를 타고 포르투에 도착하면 공항으로 가는 버스를 타고 포르투 공항에서 파리 보빈 공항으로 가가지고 파리 시내로 가야 됩니다. 휴, 벌써 힘드네요. 서 코인브라 터미널까지 오는 건 성공했네요. 아, 마음이 조금도입니다. 일단은 온라인 체크인을 다 해서 여기서 뭐좀 사먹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파리 보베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저기 보이는 파란색깔 기계에서 파리 시내로 가는 티켓을 샀습니다. 파리에 도착을 했고요. 근데 핸드폰 유심이 안 돼가지고. 유심파는 데 찾고 있는데, 어딘지 전혀 감이 잡히질 않네요. 아, 유심을 사야 되는데, 유심파는 데는 보이지가 않고, 여기는 뭔가 명품 거리 같아요. 명품 거리 그리고 비싼 호텔? 들 모여 있는데, 오피스들 있는데. 의심 어디서 사야 하죠? 진짜 맛있어요. 골목을 돌면 에펠 타워가 나옵니다. 와. 오랜만에 보는 에펠 탑이네요. 와. 반짝반짝한다. 여전히 예쁘네. 結構ないで 왔어요. 여태까지 계속 맑았다는데 제가 있는 동안에만 비가 온대요. 하 <laughs> 로우스틱이라는 카페에 가려고 합니다. 오이팔 서점에 가고 있습니다. 그런 사진첩이나 사진책 이런 것도 되게 많대요. 날씨 좋은데요. 지금? 아, 예쁘다!

초코 파스타. 파스타? 음... 이거는 음... 그릇도 완전 예뻐요. 잘 먹겠습니다. 보나 패 파스타. 처음 먹어. 요허 이렇게 나와 있는 것자체도 아, 처음. 요 <목소리> 항상 달려 있는 걸맛

하 곳인데 간판이 없어요. 그래서 잘 보고 트러플 파스타가 쪼, 진짜. 짱 진짜 짱맛. 많아 지고 저희는 샤펠 성당으로 갑니다. 오, 세상에. 대박이죠? 대박. 아 진짜 이뻐. 샤펠 성당 다시 왔다. Excuse mm me. -hmm. 파리에 비가 옵니다 피스타치오맛 모자이크 네. 하나는 라스베리 뒤쪽은 피스타치오맛이에요 저는 이건... 네, 네. 먼저 피스타치오 먹겠습니다 어? 그럼 맛평을 같이 하기 위해서 피스타치오? <laughs> 응. 네? 음. 피스타치오 맛이 아닌데? 어? 그 약간 뭔가 더 너츠 맛이 응. 뭔가 좀 그런 향? 향? 향 같은 거? 말 음, 맛있다. 음. 근데 우리나라 거보다덜 쫀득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약간 좀 사르르 음. 없어지는 느낌? 고대다 음. 고대해. 두 번째 마카롱 위에는 라스베리고, 인생 음. 스타치오고 음. 안에 초콜릿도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보통 그 필링으로 맛을 내잖아요. 음. 근데 여기는 꼭 걸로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음. 아 너무 힘들어 아 진짜 언니 우리 에펠 보러 갈수 있을까요? 아. <laughs> 쌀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요 여기요? 네. 네 오늘 저녁은 쌀국수입니다 예 맛있겠다 나는 두 개만 넣어야지 오 냄새 너무 좋아 오 대박 맛있겠다 국물 있는 거 진짜 오랜만에 진짜. 먹어요 진짜 음! 맛있어요? 음! 음. 음. 맛있 음. 면이 되게 쫀득쫀득하다 음. 보다 완전 어때요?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완전 탱글탱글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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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맛있다! 음. 음! 소스도 맛있고, 맛있다 여기 고기도 엄청 부들부들해요. 응, 그러니까요. 오늘의 에펠.